첫 주일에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 창세기 21장 33절에서 22장 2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21장 33절에서 22장 2절까지 말씀입니다. 특별히 새해 첫날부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낮은 모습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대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주시는 이 말씀, 신비의 세계에서 한 주 동안 승리하며 첫 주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21장 33절에서 22장 2절 이 네 절 말씀을 천천히 합독하도록 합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아멘. 자리에 앉으시면서 인사합니다. 하나님의 꿈은 우리의 비전입니다. 네, 맞습니다. 하나님의 꿈은 저와 여러분의 비전입니다. 2025년 한 해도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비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드디어 2025년 새해가 밝았고 오늘 설레이는 마음으로 첫 주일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어떤 은혜가 있었고 또 어떤 결단이 있었습니까? 특별히 2025년도 말씀을 뽑으면서 축복 기도를 받으셨는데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십니까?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뜻에 전심으로 순종할 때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위대한 기도의 결과물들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나비섬 가족 모두에게 이러한 은혜들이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2025년 첫 설교의 제목, 우리 스크린 보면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 전심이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전심이란. 오늘도 말씀 듣는 가운데 여러분의 귀가 열리고 영안이 열려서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깨달음과 함께 위로와 회복과 도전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전심을 다한다라고 할 때 이것이 무슨 말일까요? 이 전심을 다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주님을 진짜 사랑하고 주님을 아주 귀하게 여긴다라는 것인데, 그 비결은 여러분의 일상 시간을 떼어서 구별해서 친밀하게 주님과의 교제를 가져야 하는 겁니다. 이것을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 아브라함은 참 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봤는데, 아브라함의 삶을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창세기 12장부터 시작되는데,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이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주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뭘 따라갔다고요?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한 것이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창세기 14장으로 가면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해주고 돌아올 때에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해 주시자 아브라함은 전리품에서, 그 많은 전리품에서 10분의 1을 딱 구별해서 10의 1조를 멜기세덱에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15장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게 되는데 뭐라고 하느냐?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너의 몸에서 날 자가 너의 상속자가 되리라 라는 말씀과 함께 밖으로 나가서 밤하늘을 보여주면서 뭇별들을 셀 수 있나 보라. 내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시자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그 말씀을 믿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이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창세기 21장에 와서 드디어 25년 만에 약속하셨던 그 아들 이삭을 얻게 되었죠. 오매불망 그렇게 원하던 아들 이삭을 얻었어요. 이제 아브라함은 아들만 얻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쁜 아내도 있잖아요. 아내가 얼마나 이뻤으면 애굽의 바로 왕에게도 뺏길 뻔했고 아비멜렉 왕에게도 뺏길 뻔할 정도로 예뻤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거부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무엇 하나 이제 아쉬울 것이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풍부와 안락을 얼마든지 누릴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아니 어쩌면 아브라함은 더 잘 돼가고 더 잘 나가면 잘 나갈수록 더 아브라함의 삶의 태도는 하나님께 전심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러한 삶의 모습, 오늘 본문 창세기 21장 33절 말씀을 우리가 PPT로 같이 다시 한번 읽도록 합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브엘세바에 내려가서 뭘 심었어요? 에셀나무를 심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계속 불렀다고 합니다. 이 에셀나무의 뜻은 맹세라는 의미가 있는데 에셀나무는 수명이 긴 나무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에셀나무를 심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말이냐? 이제 더 이상 환경이나 조건 바라보지 않고 언제까지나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찾겠습니다. 즉 하나님께 전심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신앙 고백의 증표였던 것입니다. 그것이 에셀나무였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고 찾으니까 하나님의 마지막 테스트, 오늘 우리가 읽었던 창세기 22장이죠. 내 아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 땅으로 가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라고 하는 이 엄청난 시험도 거뜬히 이겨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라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의 삶은 점점 더 복을 받고 점점 더 크게 번성해 감에도 아브라함은 끊임없이 변함없이 주님을 찾고 빈들에 조용히 나가서 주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아브라함의 늙은 종이 저 멀리 아브라함의 고향 하란 땅에 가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를 구해올 때 그때를 생각해 봐도 그때 이삭이 리브가를 만나게 된 곳이 어디입니까? 이삭이 들판에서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고 있을 때 하나님이 리브가의 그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아내로 붙여주셨습니다.
야곱도 극적인 하나님을 언제 만납니까? 창세기 28장 베델 광야에서 밤중에 혼자 주님 바라볼 때 만나 주셨고, 또 창세기 32장 얍복강가에서 혼자 하나님께 시간을 드릴 때 만나 주셨습니다. 엘리야도 그릿 시내가에서 혼자 주님 바라볼 때 주님이 까마귀를 통해서 만나 주셨습니다. 이처럼 조용한 곳에서 조용한 시간을 가질 때 주님께 전심이 가능하고 특별한 은혜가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핸드폰 보는 시간, TV 보는 시간, 또 여러분이 세상 것에 빼앗기는 그 시간들을 조금씩 떼어서 주님께로 온전한 시간을 드리고 주님께만 나의 온 마음을 쏟아놓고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가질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야, 네가 나를 사랑하니까 너의 마음을 나에게 다 주는구나. 너는 늘 내 얼굴을 구하기 위해서 나에게 나오는구나. 네가 전심으로 나를 귀하게 여기는구나 라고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공식적으로 드리는 주일 예배에 나오는 것만 가지고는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사랑의 농도를 잘 알 수가 없어요. 오직 주님만을 위해서 둘만의 시간을 가질 때에 너 진짜 전심으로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고 기뻐하면서 그분의 인생을 귀하게 존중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2000년 전에 내가 이 땅에 왔을 때는 정말 보잘것없는 모습이었는데, 그런데 오늘 너희들은 나를 얼마나 존귀히 여기고 있냐 라고 물어보는 것 같아요. 올 2025년 새해에는 말로만 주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보잘것없는 나의 마음속에 머무르고 계시는 우리 주님을 내가 얼마나 존중히 여기는가, 그것을 점검하고 주님이 나에게 정말 존중히 여김을 받고 계신가, 라는 것을 점검하면서 달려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의 향방에 대해서 사무엘상 2장 30절 하반기에는 아주 놀라운 말씀이 있는데 이렇게 말씀해요. 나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여러분이 주님을 정말 존중히 여기는 삶을 살면 주님 역시 여러분 인생을 너무도 존귀하게 빚어주시고요. 여러분이 주님을 가볍게 여기고 여러분이 주님을 멸시한다면 우리 주님 또한 여러분의 삶을 아주 경멸한 삶을 살게 한다는 겁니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님의 크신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비결을 보면 뭔지 아세요? PPT를 보면 그것은 바로 주님을 너무너무 존귀하게 여기셨다는 겁니다. 주님을 전심으로 섬겼다는 거예요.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님의 크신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그 비결을 보니까 주님을 전심으로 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주님을 어느 정도로 존귀하게 여겼는지 우리 PPT를 보면서 한번 같이 확인해 보면 제가 읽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어떻게 돼요? 존귀히 되게 하라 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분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 한 분만이 존귀히 여김을 받는 이것이 삶의 방향이요, 삶의 목표요, 삶의 보람이고 삶의 가치라고 사도 바울은 생각했던 겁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믿고 난 후에는 귀하게 여기는 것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어느 정도 달라졌느냐? 빌립보서 3장 7절 말씀 우리 PPT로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무엇이든지 내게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그럴 뿐 아니라 이어지는 8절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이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면서 너무나 귀한 주님을 발견하고 나니까 지난날 사도 바울이 좋게 생각했던, 귀하게 생각했던 것들, 했던 것들 다 배설물로 여길 수가 있었고 오직 주님만을 전심으로 섬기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을 진짜 만난 분들은 지난날 자기가 귀하게 여겼던 거 다 배설물이나 해로 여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 믿기 전에 내가 귀하게 여기던 것과 그리고 우리가 예수 믿고 난 후에 귀하게 여기고 있는 것이 달라지고 변화가 있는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서도 우리의 마음속으로도 깊이 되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복음서에 여러 군데 나오는 말씀이 있는데 향유 옥합을 예수님께 깨뜨려 붓는 사건이 사복음서에 여러 군데 나오죠. 마리아는 향유 옥합을 예수님의 발에 깨뜨려 부었는데 그 향유 옥합이 300데나리온이나 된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 당시에 장정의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었으니까 300데나리온이면 1년을 꼬박 일해서 쓰지 않고 모은 돈이 300데나리온입니다. 이 말은 마리아는 전심으로 주님을 섬겼다라는 뜻이죠. 즉 자신의 전부를 주님께 드린 겁니다. 그랬더니 그 뒤에 주님이 그에게 하시는 말씀 좀 보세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이 마리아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라. 지난 개역 한글에는 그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마리아가 주님 앞에 자기를 다 쏟아부은 이 사건을 오늘 2000년이 지났는데도 우리까지도 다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신앙생활을 수년 또는 수십 년 해오시면서 주님이 너무 귀해서, 주님이 정말 귀해서 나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나의 가장 귀한 것을 그분에게 쏟아 부어본 적이 있으신지요? 정말 마리아처럼 우리 주님이 여러분에게 가장 존귀해서 여러분이 전심으로 주님에게 쏟아붓는 복된 인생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무엘상에 보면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나오잖아요. 이들은 제사장의 아들인데도 불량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가져오면 하나님께 드리기도 전에 먼저 자기가 갖다 먹어버리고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하고 너무너무 행실이 악하고 그릇되었습니다.
여러분, 홉니와 비느하스와 같은 결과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서 성경은 딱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PPT를 보면 사무엘상 2장 29절 말씀인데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살찌게 하느냐. 여기서 키워드는 뭐냐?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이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가 뭐냐? 그의 아들들을 하나님보다도 더 중히 여겼다는 겁니다. 이것이 원인이 되어서 엘리 가문이 완전히 망하게 된 거 아닙니까? 그의 아들들이 전쟁에서 다 죽었죠. 그 소식을 들은 엘리가 의자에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었죠. 홉니의 아내는 아기를 출산하다가 죽으면서 아이 이름을 뭐라고 짓습니까? 이가봇이라고 지었잖아요. 그 뜻이 뭐죠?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우리 가문에서 떠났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 모든 것의 원인은 너의 아들들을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겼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나비섬 가족 모두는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하나님이 1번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께 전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권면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는다 믿는다 하면서도 실제로 하나님보다 자녀를, 하나님보다 다른 어떤 것을 더 중히 여기면 그것은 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해서 다시 한번 권면드립니다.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더 귀히 여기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을 어떻게 믿느냐 하면, 첫 번째는 죄에서 나를 건진 구세주, 세이비어라고 말하는 이 구세주로 믿는 거고, 두 번째는 나를 죄에서 건졌을 뿐만 아니라 나의 퀴리오스, 나의 주님, 나의 통치자로 예수를 믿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건져 주셨다라는 것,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되는 거고요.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어야 하느냐? 마태복음 6장 24절, 우리 PPT를 보면서 같이 읽어봅니다.
주님의 의미를 얘기하고 있는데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아멘. 여기서 주인이라고 하는 이 뜻에는 이 주인, 이 주님을 얘기하고 있는데 두 가지를 의미하고 있는데, 하나는 내가 사랑하는 것 중에 제일 사랑하는 것, 이게 주인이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내가 중히 여기는 것 중에 제일 중히 여기는 것, 이것이 주인, 주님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제일 사랑하고 내가 제일 중히 여길 때 주님은 나의 주인이 되는 거죠. 우리 주님이 여러분에게 구세주로만 남아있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퀴리오스가 되려면 여러분이 사랑하는 것 중에 예수를 제일 사랑해야 하고, 여러분이 귀중히 여기는 것 중에 예수를 가장 중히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것 중에서 제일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는 것 중에서 제일 귀중히 여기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것이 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거죠. 이렇게 되어야 예수를 똑바로 믿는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계시록에 나오는 이 라오디게아 교회 잘 아시잖아요. 부흥된 교회입니다. 잘 사는 교회였어요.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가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것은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우리 재정이 얼마나 풍부한데, 우리 성도가 얼마나 많은데 라고 하면서 그 교회가 자랑하는 것은 재정이었고 성도 숫자였고 또 그것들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었던 거죠. 그렇다면 이들에게 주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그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주님은 어디에 계시다는 말입니까? 그 말씀에 보면 주님이 뭐라고 하세요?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주님을 문 밖으로 몰아내었어요. 주님을 중히 여기지 않는 교회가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였습니다. 우리 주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이 뭘까요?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말씀은 나 너하고 친밀한 관계로 있고 싶어. 나 너하고 제일 친밀하고 싶어 라고 하는 거예요.
2025년 여러분 모두가 주님과 친밀한 사귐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어떻게 하면 주님을 가장 귀히 여기고, 어떻게 하면 주님을 가장 사랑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전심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느냐라는 거죠. 우리는 지금 새해를 시작하면서 500절 성경 암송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면서 말씀 암송에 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변함없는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말씀이신 하나님을 내 안에 모셔드리려고 합니다. 보혜사 성령님, 이 시간 제 마음에 임하여 주세요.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기쁨과 감사함으로 말씀을 암송하게 하시고 새 시대를 열어갈 나비섬 성도답게 말씀 암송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말씀대로 살게 하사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아멘. 우리 나비섬 가족 모두가 이 기도문처럼 하나님께 전심의 마음으로 말씀을 사모할 때 여러분 모두에게 놀라운 변화와 축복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정말 잘한다는 것은 나 중심의 생각과 나 중심의 패턴을 버리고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를 바라봄으로써 위에 계신 그분의 말씀을 전심으로 따르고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때로는 내 생각과 좀 다를지라도, 때로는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순종하는 겁니다. 인생의 주관자요 축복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뜻에 집중해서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은 환경도 초월하게 되고 어떤 문제도 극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뜻에 집중하고 그 말씀에 반응할 때 길이 보이고 약속이 보이고 응답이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능력이 있기에 말씀에 우리가 순종만 하면 저와 여러분에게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생각이 바뀝니다. 언어가 바뀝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가 일어납니다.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건강한 가정이 되고 믿음의 자녀들이 세워지게 되고 축복의 인생으로 변해갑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교회도 자동적으로 영적, 양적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이 지역에 빛이 되는 교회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 올해의 표어처럼 사람에게는 진심, 하나님께는 전심으로 삶을 살아낼 때 여러분의 삶은 생존의 인생이 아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사명의 인생이 되어서 여러분의 이 땅에서의 삶을 더 복되고 더 가치 있는 위대한 인생으로 우리 주님께서 친히 사용하시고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나비섬 가족들의 앞으로의 인생이 반드시 이런 복된 인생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새해 첫 주에 우리 인사는 이렇게 PPT처럼 인사하도록 합니다. 같이 합니다. 시작. 2025년을 기대합시다. 두 번째, 말씀 암송과 기도로 깨어 승리합시다. 세 번째, 사람에게는 진심, 하나님께는 전심. 할렐루야. 2025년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온전히 함께하고 주님께 더 가까이 주님과의 둘만의 독대의 시간을 떼어서 기도함으로써 정말 주님과 친밀한 관계가 이루어져. 그렇게 되면 우리는 사람들에게도 진심으로 대하게 되는 것이고 또 인정받게 되고 하나님께는 전심의 삶을 살게 될 때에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그 놀라운 축복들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복된 인생의 주인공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 이 말씀 다시 한번